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21일 제가 영어 한 문장을 전해드리는 일곱 번째 날입니다. 오늘의 문장은요. Life is tough, darling, but so are you 라는 문장이에요. 단어들 먼저 알아보면 tough는 뭐 우리가 터프하다, 터프하다 말을 많이 하니까 다 아시죠? 여기서 뜻이 이제 힘든, 어려운 이라고 볼 수 있겠고 인생이 어렵다. 그 다음에 darling. darling 이거는 a term of endearment. 이제 뭐 darling 대신에 dear를 써도 되는 거죠. dear를 써도 되고 뭐 sweetie, 뭐 sweetie 뭐 이렇게 쓸 수도 있고 뭐 등등등등 많이 있는데 이제 뭐냐면 애정이에요. 여기 보면 dear라는 단어 여기 들어가 있죠. 애정을 담은 예, term이 이제 T인데 이게 T예요. 글씨가 좀 이상하게 써졌는데 용어란 뜻이에요. 애정을 담은 용어. darling이 애정을 담아서 누군가한테 말을 하는 거죠. 사실 이 말을 한 사람은 여성 작가인데요. 특별히 이제 여성들을 empower하는 글을 많이 쓴다고 해요. 이제 힘을 실어주는 거죠. empower. power, 이게 동사야. 힘을 실어주는, 이제 힘을 실어주는 그런 글을 많이 쓴다고 해서 저기서 darling은 이제 그 여성 작가분이 말하는 다른 여성들이겠죠. Life is tough, darling. 인생이 터프하다, 어렵다, 어려워요, 여러분. But so are you. 이제 오늘 보고 싶은 거는 요건데, so are you. 이제 어떤 문장이 있어요, 앞에. 어떤 문장이 있고, 뒤에 so, 그 다음에 요게 비동사이거나 아니면은 do동사의 변화형이거나 아니면 have 동사의 변화형이거나 아니면 조동사가 나오고 뭐 can 같은 조동사가 나오고 이제 주어 뭐 you, 뭐 I, 뭐 이렇게 쭉쭉쭉 나온다고 쳤을 때 이게 뜻이 뭐냐? 이게 뭐냐면 이 앞에 문장의 동사 있잖아요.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is였는데 그러면 비동사인데 주어 여기 주어에 맞는 비동사인 you를 여기 you에 맞는 비동사인 are를 써준 거죠. you에 맞는 비동사 are를 써준 거죠. 순서는 so 동사 그 다음에 주어 이런 형태로 이제 순서가 바뀌어 있는 거예요. 도치가 되어 있는 거죠. 주어 동사 순이 아니라 동사 주어의 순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뜻은 뭐냐면 앞에가 어떠어떠하다. 그리고 이 주어도 또한 그러하다라는 뜻이에요. 사실 이제 also 또한 그러하다라는 뜻인데 이제 요 같은 뜻으로 so are you 이렇게 해서 너 또한 그러하다.
You are tough also. 이거를 이제 so are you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동사가 만약에 goes였다면 여기는 뭐로 받아야 되겠어요? 여기는 이제 동사가 이제 일반 동사니까 일반 동사를 뭐 의문문이나 부정문 만들 쓰는 do 동사를 이용해서 이제 주어가 만약에 he였다고 치면은 does를 쓰면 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주어가 you였다고 치면은 do를 쓰면 되는 거고. 이해되시나요? 여기 앞에 동사가 can이었으면 여기도 can을 쓰면 되는 거고 앞에 동사가 만약에 have been이었다면 여기도 have 동사를 써주면 되는 거죠. have 또는 이제 주어에 맞춰서 has나 뭐 이런 것들을 써줄 수 있는 거죠. have 동사의 변화형들을 써주면 되는 겁니다. 얘네들은 이제 의미를 carry하는 동사들이 아니라 auxiliary, helping verbs. 그러니까 의문문을 만들 때 또는 완료 시제를 만들 때 쓰는 그 의미가 있는 동사들 아닌 동사들 도와주는, 그냥 도와주러 시제를 표현하러 도와주는 그리고 의문문 만들 때 부정문 만들 때 도와주는 그 동사들 보고 이제 helping verbs라고 하는데 helping verbs의 주어에 맞는 형태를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Life is tough, darling. 여러분 인생이 참 어렵죠. 힘겹고. But so are you. 이제 여기서는 너 또한 그러하다인데 이제 그러하다가 이제 생략된 단어가 이제 tough겠죠. tough인데 여기서는 이제 tough가 뭐 힘들다 어렵다라기보다는 두 번째 뜻으로 이제 뭐 강인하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인생은 힘겹고 어려워요, 어려워요, 여러분. 그렇지만 여러분 또한 터프합니다. 여러분 또한 강인합니다. 이런 뜻인 거죠. 이해되셨나요? 근데 여기서 이제 비교하고 하나 넘어가야 될 거는 이제 우리가 so에다가 동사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주어가 나오는 게 이제 이 also 너 또한 그러하다, 당신 또한 그러하다, 나 또한 그러하다, 또한 그러하다라고 앞에 거를 이제 반복해주는 그런 뜻이었다면 이제 거꾸로 이제 so 주어 동사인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Oh, it is snowing. 눈 온다. 그럴 때 답으로 so it is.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거는 정말 그렇네 라는 뜻이에요. 정말 그렇네. 정말이네. 정말이네. 정말 그렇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so 동사 주어일 때와 so 주어 동사일 때 뜻 차이 이해하셨죠? 네, 그러면 오늘 문장 한 번 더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ife is tough, darling, but so are you.